<clears throat> 프로토스 테란 랜덤이라.
자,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우리 편은 와, 잘하네 우리 편이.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이거 웬만해서 안 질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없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여기도 없는 것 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피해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십이 게이트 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띠딘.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어! 아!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됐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뭐야, 테란이야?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 뭐야, 드라를 간다고? 드라를 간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 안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업그레이드 확보해주고, 포트 하나 박아줘야 되는데, 어디다 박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트 박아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뒤로 오면 안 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뭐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오, 뭐야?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와, 이래라.
업그레이드 완료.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하냐? 팔 왜 이렇게 느려, 얘는? 정말 해봐. 아, 한번 물어줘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안 돼. 탈, 탈 안 움직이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탱크 나와야 돼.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얘가 희생양이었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 빼놓은 게 신의 한 수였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